오늘은 히브리서 2장을 우리가 통독하겠습니다. 2장의 내용을 보면 초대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두고 그리스도가 천사보다 낮아졌다라는 그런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성육신은 죄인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의 자발적 순종의 결과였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잠시 동안의 비하였던 것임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2장을 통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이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우리가 오늘 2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2장 말씀 첫 번째 1절에 보면 들은 것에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묵상한 말씀을 생활 속에 적용시키기 위한 여러분들의 실천은 무엇입니까? 혹 주일에 받은 말씀조차도 우리가 교회 문을 나서며 잊어버리는 것은 아닌지 한번 되돌아봅시다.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 하늘의 영광을 포기한 채 인간의 몸을 입으신 주님. 이토록 주님은 철저히 당신을 낮추고 겸손히 삶을 사셨는데 그 은혜를 입은 우리는 어떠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자신을 낮추지 못하고 교만해지는 순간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오늘 본문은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 한 형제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의 말과 행동은 그리스도의 형제라 칭함받기에 부족함이 없는지요. 18절에 보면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회는 개인주의가 팽배해가고 있지만 인생의 모든 고통을 체험하시고 놀라운 위로와 사랑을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또한 다른 이의 아픔을 같이 하며 그들을 진정으로 돕는 자가 되고 있는지, 우리가 주님이 당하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진정으로 돕는 자가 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